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두 개의 영상을 먼저 올려드렸습니다. 매매 복귀를 하다 보니까 너무 <laughs> 길어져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거의 40분 가까이 돼서요. 1부, 2부를 나누고 또 기본적으로 1.25배속 세팅을 해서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급등주를 쫓고 대박주를 쫓고 종목을 쫓아요. 과연 내일 오를 종목이 뭔가, 그래서 뭐가 오르는데, 이런 식으로 종목을 쫓고 막 하시는데, 정말 그거는 좀 잘못된 거다. 아무리, 물론 이제 어떤 종목이 오를까, 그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결국에는 그 흐름 안에서 또 대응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오픈엣지 제가 이제 매매 복귀를 요 1부 때 보여드렸는데, 요것도 누군가는 요 고점에, 사실 고점이란 것도 지나서 보이는 건데, 아무튼 이런 고점 자리에서 또는 요 구간에서도 손절을 했을 수도 있고, 고점에서 덥석 해가지고 자를 때 자르지 못하고 손절, 그랬더니 급등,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어떤 자리에 있는 차트 흐름들을 봐야 되는지도 물론 중요한데요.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 단계는 이 흐름 안에서 대응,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매매 복귀 영상들 잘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겠고요. 자, 종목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텐데 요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분 간격으로 볼게요. 자, 1위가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좀 매매를 했는데 운이 좋게 이제 좀 시세가 나왔고 시간 외에서는 빠졌습니다. 이게 근데 오늘 교육방에도 제가 한번 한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증거금이 20%가 원래 아니었거든요. 40%였는데 20%로 최근에 바뀌었어요. 근데 가끔 이런 경우에 딱 바뀐 시점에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통계를 요것도 한번 쌓아보시면. 그래서 아무튼 최근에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이런 것들은 좀 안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지만 어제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고, 생명선에서 오늘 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 요 밑에 제가 중요하게 보는 요 2만원대 생명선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요걸 기준으로 해서 체크를 해보지 않겠나 싶고요. 요게 이제 따라가는 종목이 세종메디칼이죠. 요거는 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만약에 밑으로 떨어지면 다시 요 자리를 돌파할 때 볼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대장은 열세를 지고 있는 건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니까 세종메디칼 지금 맥점이고, 또 내일 당장 오르면 또 레드불 자리긴 한데, 세종메디칼 요게 카나리아 바이오 피인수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엮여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밖에 에드 바이오텍 이렇게도 있는데 워낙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차트 유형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자, 미래나노텍 오늘 마지막 오후 핫타임쯤이었나요? 오후 때 제가 아마 베팅을 했어요. 요 구간, 네, 한 2시 이후에 좀 베팅을 했던 종목인데 시간에서도 올라가가지고 대부분 챙긴 상황이고, 내일 뭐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뭐 그래도 아무튼 보고요. 미래나노텍이라든지 뭐 금양이라든지 많은 종목들이 시장 때문에 시장 영향을 받아서 당연히 시장 영향을 많이 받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키는 종목, 그런 종목은 당연히, 자, 이것도 지금 어때요? 사실 시장이 빠져서 빠졌다라고 시장하고 뭐 전혀 상관없어 보입니다. 네, 직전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 네, 요 구간 소화하고 돌파, 흐름 이후에 눌렸는데 뭐 시장이 뭐 많이 빠졌지만 요거는 여전히 요런 생명선 추세를 잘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뭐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에코프로도 아직까지 차트는 볼 수 있다. 미래나노텍, 그 다음에 자, 코닉오토메이션, 요거 오늘 매매를 못해서 아쉬운데 코닉오토메이션 이런 자리에서도 참 많이 말씀드렸었고, 이런 구간에서도 봤지만 최근에 시장과 함께 제가 안 보는 자리였어요. 근데 단 하루 만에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장중에 봤었거든요. 좀 고민하는 찰나에 막 슈팅이 나와가지고, 자, 앞으로 계속해서 요게 뭐 슈팅이 나올지 뭐 조정 나오더라도 일단 요 자리 있죠. 요 자리가 가장 의미 있는 자리니까 생명선 요 자리를 완벽하게 좀 훼손하기 전까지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삼성전자 뭐 지수와 똑같이 닮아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물어보는 건 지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네, 알 수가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오픈엣지는 뭐 너무 좋았고 오늘 제가 한 차례 비중 줄여가지고 너무 아쉬웠는데 뭐 어쨌든 그건 네, 결과론적으로 올라갔으니까. 자, 아무튼 공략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 내일 어떤 모습이 나올지 는 알 수 없지만 내일 공략 후보로 당연히 또 보고 있습니다. 자, SJM 홀딩스도 오늘 앞쪽에 매매 보기 영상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갭이, 그러니까 시간을 보유하신 분들은 축하드리죠. 근데 이제 신규 입장에서는 갭이 너무 높으면 갭이 너무 높아도 급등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갭이 뭐 7, 8% 뭐 그 이상에서 출발을 하면 일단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반짝하고 좀 밀리고 그리고 나서 좀 갔으면 좋겠는데 뭐 일단 네, 일단은 뭐 네, 체크를 계속 해봐야 될 종목임에는 분명하고요. 이러한 시장 불안한 암울한 시장 속에서 최근에 레드불 뭐 세력선까지 돌파를 하고 네, 5일선 밀려났는데 그러니까 강한 종목은 코닉 오토메이션처럼 자, 5일선 생명선에 대한 기준만 보더라도 중요한 5일선을 밀려났는데 하루 만에 재돌파가 나왔었거든요. 코닉오토도 생명선을 밀려났는데 재돌파가 나왔고, 이것도 굉장히 빠르게 그래도 시세가 다시 한번 재돌파가 나왔죠. 생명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강했으면 지켰어야죠. 지키고 생명선 지키고 가던가 이전 고점 뚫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차트는 별로 너무 아쉽습니다. 자, ST큐브, 와, 시장 지수 전혀 뭐 생각이 안 나죠. 돌파와 지지가 오늘 지킬 자리에서 지키고 오늘도 슈팅이 나왔고 시간에서 또 올랐네요. EV 첨단 소재, 네, 어제 시간에서 뛰었는데 어제 사실 밑으로 마감을 하길 바랬거든요. 뭐 이렇게 마감해서 저도 건들진 않았는데 시간에 또 올랐더라고요. 오늘도 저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길 바랬습니다. 뭐 베팅한 종목은 아니지만 또 신규로 모르겠네요. 내일은 또 이렇게 멋진 시세가 나올지. 자, 어쨌든 직전에 좀 저항을 받아갔던 구간을 이렇게 소화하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정리를 해서 아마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EV 첨단 소재가 최근에 그 리튬 관련해가지고 EV 첨단 소재 WI, 요게 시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WI 그리고 EV 첨단 소재, 코리아 SE 다 엮여 있다. 셀피 글로벌. 요거는 근데 차트가 무섭죠. 무섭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G 플러스도 오늘 뭐 분명히 데이 트레이딩은 가능한 구간입니다. 데이 트레이딩은 가능한 구간이고 한데 모르겠어요. 일단 뭐 블랙핑크 1위 뭐 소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체크를 해보고요. 체크를 해보고, 자, 지네틱스 점상이고요. 요게 어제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죠. 지네틱스, 서울전자통신, AB프로, 바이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요거는 뭐 역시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지네틱스와 서울전자통신, 그리고 코리아 FT, 3기, 뭐 포르쉐 관련된 종목들, 새빗켐, 성일 하이텍 이런 종목들 다 제가 안 좋아하는 자리에 있어요. 요것도 뭐 빠르게 생명선을 회복을 해서 요 자리를 좀 다시 딛고 이어지는지 네, 뭐 체크를 해보고요. 저항을 받고 빠질 수도 있겠죠. 가온칩스와 넥스트칩을 좀 고민하다가 저는 요것도 넥스트칩도 매매를 했거든요. 요 자리가, 요 시간대가 그 오픈, 오늘 뭐였죠? 오픈엣지테크, 요게 상한가를 기록한 자리예요. 넥스트칩이나 가온칩스나 다 ARM 관련해서 최근에 시장에 부각을 받고 있고, 요런 자리에서부터 레드불 시그널 나와서 제가 말씀드리기 시작했는데 지금 여전히 5일선에 살아있고요. 시간이 빠진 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쭉쭉쭉 밀려나면 그거는 뭐 저는 보유를 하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 평단과 어디까지 볼 것인지, 어떤 흐름을 보이면 볼 것인지 그런 기준을 정해놓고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온칩스 지금 모습은 뭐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넥스트칩, 제가 이것도 시장 상황이 안 좋은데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5일선 밀려났다가 그 ARM 관련해서 오늘 오픈엣지가 상한가를 갔는데 요게 ARM 키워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한가를 갔을 때 좀 밀려 있었던 넥스트칩과 그 종목을 그 가온칩스를 좀 보다가 저는 넥스트칩을 좀 매매를 했는데, 요것도 결국에는 이제 슈팅이 나와가지고 저는 일부 좀 챙겼거든요. 챙겼는데 시간에 의해서 도로, 그죠? 4% 또 빠졌어요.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요 정도 벗어나기 전까지 일단 계속 좀 체크를 해볼 것 같습니다. 네, 직전에 좀 저항, 그리고 뭐 요 종목의 뭐 맥점, 뭐 자리. 이 순서가 좀 바뀌었어요. 카나리아바이오, 미래나노텍, 코닉오토메이션, 삼성전자, 그 다음에 10분 안에 좀 끊고 싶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자, 새빗켐, 코리아 FT, 지니틱스, EV 첨단소재, YG 플러스, 가온칩스, 성일하이텍, 성일하이텍과 뭐 새빗켐, 그다음에 모트렉스. 최근에 그러니까 어제 영상 제가 녹화를 했거든요. 최근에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월화수목금 매매를 했었는데 이날 제가 정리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잘 정리를 했다. 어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어제 이제 갭하락했고 정말 시장과 함께 최근에는 정말 시장을 이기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면 어제는 요것도 이제 갭하락하고 출발부터 안 좋았죠. 갭하락은 좋은 게 아닙니다. 네, 뭐 갭하락하고 무조건 빠지는 게 아니에요. 갭하락하고 또 일어서는 종목도 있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갭하락은 뭐 저는 그렇게 막 좋게 생각하지 않고요. 또 중요한 5일선이라는 기준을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제도 시간에 올랐는데 오늘도 뭐 좀처럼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또 시간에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서 요 구간을 좀 잘 지키면서 이어질지, 빠르게 좀 5일선 탈지, 아니면 뭐 좀 지체가 되면 생명선 좀 만나면서 이격을 좀 좁히고 뭐 이어질지. 네, 일단은 모트렉스가 나왔으니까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조금 이것도 사실 아쉬운데 뭐 생명선은 뭐 살아있고, 삼보 모터스, 오히려 삼보 모터스가 차트가 뭐 지금으로서는 뭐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뭐 떨어지면 기다리고 요걸 좀 먹으면서 이제 힘이 들어오는지. 자, HMM 모르겠어요. 레인보우, 네, 로봇주들도 뭐 볼만한 게 뭐 해성 TPC라든지 로보티즈라든지 SPG라든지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B2N 오늘 레드불 나왔고 요게 굉장히 변동성이 큰데 한 번 또 레드불 나왔으니까 연속적으로 조정 한번 받아주고 또 이어지는지 체크, 네, 계속 한번 해보고요. 요것도 왜 올랐나요? 뭐 잘 모르겠어요. 장중에 좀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요것도 한번 조정을 뭐 조정 주고 또 이어지는지. STX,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내일 또 이렇게 먹어간다면 저도 이제 볼 겁니다. STX라든지 EM플러스, 이것도 내일 레드불 시그널에 이렇게 올라가면 나오는 자리예요. EM플러스. 그래서 최근 또 시장이 안 좋은데 이건 요 구간 소화하고 생명선 이제 밑에서 올라오면서 소화하고 한 단계 레벨업이 됐죠.
그리고 나서 막 치고받고 하고 있는데 내일 레드불 나오는지, 그러면서 요 음봉 몸통 먹는지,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고, SCI 평가정보 오늘, 그러니까 최근에 좋았고 어제 좋았고 어제 그리고 오늘 반짝했다가 밑으로 조정을 받았는데 뭐 제주은행도 그렇고 푸른저축은행도 그렇고 내일 지수가 많은 분들이 아 이제는 반등하지 않을까 그럴 거예요. 근데 또 뭐 반등이 약하거나 주다가 또 빠지면 당연히 이렇게 좀 최근에 시장 인버스 역할을 하는 요쪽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요게 거래 정지고, 뭐 스팩주 중에서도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는 하나금융 15 스팩, 그 카운터 관점에서 뭐 요 정도는 뭐 체크를 좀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에서는 세종메디칼, 카나리아, 국전약품이 오늘 좀 흔들리길래 좀 자리를 잡아갔으면 저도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나 봤을 텐데, 좀처럼 뭐 요 한번 흔들고 제대로 된 추세를 타지 못해가지고 매매는 하진 않았지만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좀 이탈하면 너무 아쉽거든요. 다시 한번 좀 먹으면서 힘차게 움직이는지 일단은 좀 몇 거래를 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뭐 황금, 사실 뭐 황금 ST도 최근에 뭐 생명선 딛고 뭐 세력선도 한번 찔러주고 <laughs> 네, 했던 종목이라서, 제가 이거 좀 길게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또 한번 올라가는지 황금 ST라든지 뭐 문배철강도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이틀 정도 조정을 밟고 있는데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움직이는지 철강 쪽도 보고 있고요. 자, 뭐 에이프로도 뭐 에코프로와 비슷하게 최근 시장 뭐 전혀 그죠? 시장이 안 좋나? 알 수가 없어요. 이 종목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레드불 요때 나오고 쭉 생명선 아직까지 지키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한국알콜도 최근에 레드불 나오고 있는데 왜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장은 뭐 생명선 아래에서 지금 이런 자리잖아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계속 생명선 이탈하고 쭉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뭐 이렇게 생명선을 타고 있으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거래대금은 없습니다. 없는데 이렇게 있고, 최근에 또 레드불 나왔던 캔코아도 있고요. 생명선을 좀 중심으로 또 이어지는지 찾아본다면, 그러니까 강했던 종목 여전히 뭐 5일선 벗어났지만 생명선 살아있고 뭐 볼 수 있는 종목들 찾아보면 많아요. 그래서 시장은 뭐 암울하고 내일도 어떻게 될지 뭐 전혀 알 수 없는데 뭐 시간에서 올라간 종목도 있죠. 정말 암울하잖아요. 근데 잘 보면 이게 끼워 맞추기가 아니라 이걸 끼워 맞췄으면 손실 볼 필요가 없잖아요. 생명선이라도 지켰으면 50% 가까운 손실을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생명선 중심으로 왔다 갔다, 생명선 중심으로 돌파, 지지, 저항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좀 정말 이 차트가, 차트에 대한 기준, 그리고 차트 공부를 하는 이유가 기다림을 최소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조건 5일선이라든지 생명선이라든지 추세 돌파, 지지 저항 이런 기본적인 차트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네, 영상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카운터어택 강의 공지는 이번 주 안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요때 예정입니다. 카운터어택은 요때 예정이고, 카운터어택 강의 끝나고 나서 아마 11월 5일이나 뭐 그때 기본 특강을 진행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그 무엇보다 기본이 중요하고, 꼭 기본 특강이 아니더라도 얼마나 공부하기 좋은 세상이에요, 요즘에는. 네. 물론 잘 선별하셔야겠지만 뭐 주식책도 많고 주식 유튜브 채널도 많고 뭐 제 채널이 꼭 아니더라도 반드시 공부를 좀 하시고, 네, 시장에서 이게 좀 암울한 시장이지만 다들 잘 대응 하시고 뭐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